집 문제로 걱정을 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오래전부터 어떻게 하면 이 집 걱정을 덜어드릴까 하고 많은 연구를 했고 또 많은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오늘 그 주택과 관련한 정책 또 구상을 발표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오늘 서민과 중산층의 주거 문제 해결을 위한 구상과 해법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집은 삶의 안식처이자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가장 기본적인 조건입니다. 우리 국민 누구나 한 번쯤은 집 때문에 고통을 경험했고 지금도 많은 국민들이 집 문제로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야말로 국민에 대한 국가의 가장 기본적인 책무이고 민생 정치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전세를 살고 계신 분들은 급등하는 전셋값 때문에 큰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치솟는 전셋값을 감당하지 못해서 이곳저곳 전전해야 하는 우리 서민들, 즉 렌트 푸어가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서민과 중산층 중에는 저축만으로는 내 집 마련이 어려워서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얻어 집을 장만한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대출 원리금을 갚아야 하는 시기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큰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 대출 원리금을 제때 갚지 못해서 어렵게 장만한 집을 포기해야 하는 하우스 푸어도 적지 않습니다. 이제 정부가 나서서 서민과 중산층이 겪고 있는 주거 불안의 고통을 덜어드려야 할 때입니다. 렌트 푸어 가구의 어려움을 덜어드리기 위해 목돈 안 드는 전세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이 제도는 지금처럼 세입자가 전세금을 마련하는 것이 아니라 집주인이 금융기관에서 전세금을 대출하는 방안입니다. 세입자는 집주인 대신 금융기관에 이자와 수수료를 지급하게 됩니다. 세입자가 이자를 내지 못하는 경우에는 공적 금융기관이 이자 지급을 보증함으로써 금융기관이나 집주인은 위험을 떠안지 않아도 됩니다. 이와 같은 방안이 시행되면 갑자기 오른 전셋값 때문에 집을 옮겨야 하는 일을 줄일 수 있고 전세금 마련을 위한 대출 부담을 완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집주인이 이 제도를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세제상의 인센티브를 제공하겠습니다.
저는 하우스 푸어의 어려움을 덜어드리기 위해 두 가지 새로운 제도를 도입하고자 합니다. 먼저 지분 매각 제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자신이 소유한 주택의 지분 일부를 공적 금융기관에 매각해서 부채를 갚고 매각한 지분에 대한 임대료만 지급하면서 자신의 집에 계속 거주하는 방안입니다. 공적 금융기관은 사들인 지분들을 담보로 자금을 조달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주택연금 사전 가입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이 제도는 현재 60세 이상으로 되어 있는 주택연금의 가입 시기를 50세부터 가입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주택연금 사전 가입자들은 60세부터 받을 수 있는 주택연금 중 일부를 일시금으로 인출해서 부채를 상환하게 됩니다. 주택연금을 받기 전까지는 이자만 지불하고 60세가 되면 이미 인출한 일시금을 뺀 나머지 금액을 기준으로 연금을 수령하게 됩니다. 이 제도가 도입되면 조기 퇴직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베이비 부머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지분 매각 제도나 주택연금 사전 가입제는 정부의 직접적인 재정 지원은 없고 일부 신용을 보강하는 등의 지원을 하게 될 것입니다. 서민들의 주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맞춤형 공급 대책도 병행해야 합니다. 저는 사회 초년생, 신혼부부 등 20대에서 40대 무주택자와 서울과 수도권 대학생을 대상으로 낮은 임대료에 질 좋은 임대주택과 기숙사를 공급하려고 합니다. 저렴하면서도 질 좋은 주택을 공급하는데 가장 큰 걸림돌은 높은 토지 매입비입니다. 저는 이 문제를 철도 부지 상부에 인공대지를 조성해서 해결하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서울과 수도권의 철도 역사와 차량 기지 등을 이용해서 신혼부부 등을 위한 행복 아파트와 대학생들을 위한 행복 기숙사를 건설하는 방안입니다.
이 행복아파트와 행복기숙사의 임대료는 토지 매입의 부담이 없기 때문에 매우 저렴한 수준으로 책정될 것입니다. 서울 소재 행복아파트는 주변 임대료의 3분의 1 수준, 수도권 행복아파트는 2분의 1 수준, 행복기숙사는 사립대 기숙사비의 3분의 1 수준으로 책정될 것입니다. 또한 임대주택 입주자의 보증금은 금융기관에서 80% 범위 내에서 융자하도록 해서 보증금 마련 부담을 덜어드리겠습니다. 내년 하반기부터 시범적으로 5개소 일반 가구를 착공하겠습니다. 이 사업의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서울 및 수도권의 총 55개, 55개소에 약 20만 가구를 건설하는 방안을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전세 주택난이 심화된 전국 6대 광역시와 대도시 지역으로 확대 시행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20만 호의 행복 아파트와 행복 기숙사가 완공되면 약 50만 명 이상의 국민들이 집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오늘 주거 문제에 대한 구상과 약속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드린 약속을 반드시 지켜서 국민 누구나 주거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는 행복한 나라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경청해 주신.